아, 뭐죠? 너희는 지금 검증이 필요할 것 같다. 동요에 맞춰서 멋지게 춤춰라. 채팅창으로 성공을 받아내면 반지를 주겠다.
춤을 추고.
네. 아, 동요로 네.
냉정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좀 놔드릴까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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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났어요.
불이 났다는데요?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요.
야, 이거, 야, 무슨 동요냐?
이게 뭐야? 이 노래 뭐야?
안 되겠네요.
안 되겠다.
안 되겠네요.
야, 꺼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네, 안 되겠다.
이 노래 뭐야? 와, 대박이다.
안 되겠다. 아, 이게 이거 하나구나.
아, 잠깐만. 5초 잠깐 스탑. 5초 스탑.
아, 김센스 동요.
이번엔 다른 거 틀어주시는 겁니까?
당연하죠. 서주세요.
굉장히 기대되네요.
들리죠.
커다란 곰은 큰
아, 아이솔레이션이 굉장히.
토끼는 흔들어.
토끼, 토끼.
아이고, 귀여워.
하! 하! 새, 새, 새. 안 해. 안 해.
아.
그 미션의 내용에 멋있게 춤춰달라고.
아, 그렇네요.
멋있게?
다시 해야겠네.
멋있게구나.
멋있게.
아, 저 아는 동요 좀 틀어주시면 안 돼요?
아는 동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혹시
사실 진짜 처음 들어봐요, 이 동요들.
서주세요, 바로.
다시 합니까?
노래 바로 나옵니다. 이 노래 몰라요?
오늘 뭐예요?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아!
멋있게, 멋있게.
할아버지가 돌아보시고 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기본기라는데, 기본기. 태권도 안 태권도. 팝핀.
혁거세!
만주재판 광개토대왕
몰라, 이거?
신라장군 이사부.
이사부. MC가 또.
아, 왜 자꾸 안 돌리세요?
안 되겠네.
보고 돌리셔.
1!
아, 이거 뭐야.
정말 저는 솔직하게 돌렸습니다.
또 뒤로 가야 돼?
뭐야. 아니, 이거는.
또 동요해야 돼요, 그러면?
아니, 무슨!
백결 선생
오!
야, 멋있냐?
오, 달라, 달라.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야, 나도 멋있게 하고 싶다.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흐른다!
야.
좋아, 좋아. 이거는 그냥 뭐 딱. 잘했어요.
나 어땠니?
네?
잘했어요.
4. 4칸 이동해주세요.
아, 망했다, 망했어. 아,
아, 또 동요입니까?
아, 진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대표님께서 동요를 좋아하시네.
야, 이거 MR이잖아.
이거 MR이야?
아니, 가사가 있어야지 뭘 맞추면 줘야지.
왜 MR을 들고 있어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쉬운 거 갈게요, 쉬운 거.
어? 나 이거 안. 이거 그거 아니야?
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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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개울가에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
쿵딱, 오, 오, 요! 아하, 오, 야, 맨.
앞다리가
어.
발딱 개구리
이랬네.
아.
괜찮았나요? 야.
도겸군 성공.
네.
1. 1입니다. 1. 1.
아, 정말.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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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왜요? 예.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뒷다리가 쑥
쑥.
어, 쏘!
앞다리가 쑥.
어, 쏘!
발딱발딱
딱 개구리 됐네.
아.
저는 이미 포기했어요, 우승.
아, 우승은 제가 더 좋아해요.
한 칸.
아, 그만하자! 그만하자!
아!
대표님과 저 인연이 <laughs> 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제가 얘기를 많이 하죠. 이제 타이틀곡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민규씨 동요 틀어주세요.
아, 대박입니다. 호식은 원래 처음에 방송을 하게 되면 다 그래요.
블랙홀인 듯.
네.
불 좀 살짝 꺼주실 수 있어요?
또 이제 액세서리를 준비했죠,
오, 분위기, 분위기.
아, 컴퓨터가 지금 아픈가 봐요.
액세서리를. 버퍼링이 걸렸습니다.
어떡하죠? 컴퓨터가 아파해요.
좀, 이럴 때는 F5.
저희가 노래 부를까요?
아우.
남생.
아, 저 새로 고침이라는 단어를 쓰는.
아, 예. 자.
여러분 잠시만요. 네, 나옵니다.
오, 오, 분위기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이 동요인가요?
오.
동행님 맞습니다.
클럽 노래 아니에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하나, 둘, 셋, 넷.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야, 성공.
그래서.